안녕하세요. 가온메디컬입니다. 혹시 약사를 초빙할 때 임대 조건만 맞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같은 조건, 같은 입지라도 어떤 임차 약사가 들어와서 영업하느냐에 따라 성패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약국은 단순히 공간을 빌려주는 임대업종이 아닙니다. 그 지역 보건, 의료와 건강을 책임지는 소중한 공간이자 생활 밀착형 의료 인프라입니다. 어느 한 약국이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신뢰받고 인정받기 위해서는 결국 약국의 주체자인 약사 한 사람의 끊임없는 노력과 수고에 달라집니다. 병원과의 원활한 소통, 환자와의 신뢰 구축 등 모든 건 단순한 조건이 아니라 약사라는 한 사람의 태도와 자세에서 비롯됩니다. 실제로 저희가 현장에서 목격한 사례 중에 약사 교체 후 병원과의 빈번한 갈등으로 병원이 다른 건물로 이전하여 약국이 폐업한 경우가 있었고, 반대로 약사의 열정과 진심으로 지역에서 명성을 얻고 성업 중인 병원이 확장하며 옮겨와 더 활기를 띤 사례도 있습니다. 결국 약국의 가치는 임대 조건뿐 아니라 누가 어떤 자세로 그곳을 운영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좌우됩니다. 저희는 단지 임차인이 아니라 좋은 인성과 실력을 갖춘 약사 고객들과 꾸준히 함께하고 있습니다. 가온메디컬은 총 5,000명이 넘는 약사 고객 풀을 보유하여 원장님의 진료 철학과 맞는 약사, 임대인의 건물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약사 고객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매칭해드립니다. 당신의 소중한 약국 가치는 어떤 임차 약사와 시작하느냐에 결정됩니다. 한 지역의 명성 있는 약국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좋은 인성과 역량을 갖춘 약사의 기한 없는 수고와 뼈를 깎는 노력으로 빚어지는 것입니다. 올바른 약사 초빙, 약국매매맛집 가온메디컬과 함께하세요. 감사합니다.